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고한 바와 같이 엘리베이터 탑사기 제목을 어떤 것으로 할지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투표 결과는 시월 이십일일에 방송해드리겠으며 결과가 많은 설문지를 대상으로 <coughs> 시월 이십일일에 업로드하는 영상부터는 주민 여러분들께서 투표율이 많은 내용으로 희망하신다는 것을 고려하여 해당 날짜로부터 투표된 내용을 선정합니다. 그동안 아래의 내용으로 제목의 글을 읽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은 단독주택과 다름으로 층간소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공고한 바와 같이 엘리베이터 탑사기 제목을 어떤 것으로 할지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투표 결과는 시월 이십일일에 방송해드리겠으며 결과가 많은 설문지를 대상으로 시월 이십일일에 업로드하는 영상부터는 주민 여러분들께서 투표율이 많은 내용으로 희망하신다는 고려하여 해당 날짜로부터 투표된 내용을 선정합니다. 그동안 아래의 내용으로 제목의 글을 읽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공동주택은 단독, 단독주택과 다름으로 층간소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다시 관리사, 이상은 다시, 아니, 이상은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